고객님 저쪽 라이트 넘기셔도 될 것 같은데요, 고객님은?
이거 직진이요?
네, 네 언덕 위에 있는 라이트.
저기 몇 차에 넘어가는데?
한 210. 네. 210. 야, 그런 표정 짓지 마.
공 밖에 더 잃어버리겠어? 멋있는 거 보여줄게. 에이 밀렸다 또.
라이트 방면.
네. 근데
와, 와.
Good shot! 오!
고객.
고객님!
괜찮아요?
오, 대박이야.
저 언덕에 있을 것 같은데 넘어갔을 수도 있어요.
아, 진짜요?
오. 고객님 지금 하이트 티 치셔야 될 것 같은데.
우와.
오, 진짜 잘 치세요. 와, 나이스.
저 제가 레이디로 갈까요?
와. 저희 이제 티 조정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해봉아 너는 한 170 가는 것 같아. 170, 80? 응. 응 오늘 스크린보다 더 멀리 가는데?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너.
안 돼.
어.
오케이.
살살 쳐. 100m만 치는 거야 100m. 해봉이가 멀리 치니까 그렇잖아.
올라가실게요, 고객님.
어디로 가려고요, 언니?
그 라이트 우측 보실게요, 라이트 우측.
와, 너무 어, 헤드를 안 던지는 것 같아.
와, 와, 좋다. 와, 예쁘게 들어갔다, 이거 나이스.
야, 저거 최단거리 찔러간 거 아니야, 지금?
와. 야, 너 예, 예쁘게 들어갔다고 캐디님 칭찬했어. 와.
어, 너무 좋은데?
이 방금 이거 네 남자친구한테 잘라서 보내도 돼? 안 되나? 아, 쌤이가 멘탈 나가겠네.
아, 그니까.
너 걸어가지.
어, 나 걸어, 어, 나 걸어가도 되는데?
아, 여기 앞에 있는 거야?
네, 옆에서 옆으로 가실게요. 오르막에.
와, 봤어? 매너나. 오르막이니까 옆으로 가게 해준대.
아, 좋다.
야. 근데 아까 어떤 사람이랑 무전한 거 근데 되게 카리스마 있어. 장난 아니야.
저요?
어. 아, 그래, 딱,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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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
운전할 때?
난.
어?
뭐라는 거야?
와. 기억이 안 나. 우리한테 친절하잖아. 어, 딱, 어, 딱, 딱. 어, 와, 카리스마가, 야, 프로야, 프로.
나.
아니, 캐디님도 멘트를 나가시는 거 아니야?
아, 진짜 너무 웃기다. 와.
다음에 같이 플레이 할래요?
어, 저 좋아해요.
어, 괜찮은데요?
감사합니다. 어, 저 진짜 바로 가죠.
네.
명언 드릴게요.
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 너 명함 주면서 그거 아니야?
바로 가죠.
연예인 할 생각 없나? <laughs> 스타가 되고 싶어?
스타가 되고 싶어? 스타가 되고 싶으면 연락해.
해봉아, 얘네 둘이 되게 흥분했어 지금. <laughs> 저 아주머니는 흥분해가지고 볼을 못 치고 이. <laughs> 얘는 말이 많아지고 저번에는 말 한마디 없었거든.
아, 근데 그때 진짜 긴장했어.
카트 앞으로 좀만 갈게요.
네. 오, good shot. 감탄을 부르는 샷.
뒷땅을 부르는 샷. 혜진이 네. 해- 해봉이라는 친구가 저기 올라가서 공을 쫙 끄지고 내려와야 그 무벌이죠.
네, 이걸 네.
네. 어 이상하다. 그 어느 나라에서 그 계단법이지?
아, 그거 봤어요?
네.
어, 다 봤어.
이거까지 보면 돼요.
그죠?
네, 이거까지 봤어요, 이거까지.
천천히 걸어 내려오면서 던지더라고.
아, 속에서 쓴 거야, 언니? 언니 속에서 쓴 거야? 어? 속에서 쓴 거야? 아니야.
사기를 친 거라. <laughs> 속임수라는 그런 좋은 단어 쓰지 마.
아니야.
언니.
그럼 어떻게 한탄 받아, 그냥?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무벌.
한탄. 어.
무벌, 무벌.
부활이야?
어.
감사합니다.
아니, 그것도 봤냐?
아이야, 천 원이야.
아, 버디찬.
천 원이야?
야, 파차 사기를 몇 개를 치는 거야?
아니야, 파찬이구나.
지금? 오, 나이스. 야, 길어. 와.
언니 세면이 왜 안 해?
힘, 아, 힘 제대로 써야 돼.
멘탈 나가.
아, 공, 공 나갔어.
공이랑 멘탈이랑 같이 나가. 놓고 쳐. 마크 하고.
아, 맞아.
됐어, 야, 야, 너, 너도 홀아웃 해. 저기 나가, 나가. 너 공 칠 필요 없어.
다이야, 빨리 와.
아니, 싫어요.
세 명이서 박빙인데.
야, 까비.
아, 까비, 까비.
오케이지?
어.
감사합니다. 아, 나이스!
나이스.
아주 애교가 묻었어.
기분이 좋아졌어.
아이씨, 천 원 줘야지.
아, 나이스.
Nice. Good shot.
감사합니다. 아, 티가 좋아서 그런가 보다.
와, 뭐야? 어, 나이스.
제
뒷발에는.
와, 나이스. 진짜 잘 쳤어요.
감사합니다. 네. 봤어?
소탄도 잘하네.
봤어, 나라는? 기가. 캐디님 부족한 게 뭘까? 혹시 남자 좋아하시나요?
저요? 저 여자 좋아합니다.
네. 야, 완벽하네. 혹시 막 발가락이 여덟 개고 이런 거 아니죠?
아, 아닙니다.
완벽해.
출발하겠습니다.
아, 웃겨 죽겠네, 진짜. 언니 맥주 또 있어요?
술 먹으러 왔냐? 어?
아, 네 명은 안 되니까 그렇지.
왜 오빠한테 고백을 못 하겠어? 떨려서?
중앙에 소나무 하나 보고 치실게요, 중앙. 우와, good shot.
으쌰.
야! 와, 잘 친다.
얘가 헤드를 헤드를 던질 줄 아네.
야.
어.
해봉이 헤드를 던질 줄 아네.
와. 아니, 엉덩이 좀 한번 보여줘요.
추워서.
언니 버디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오빠만 봤자네.
여기서 보여줘야지.
너 빨리 쳐.
야, 캐디님 보셨어.
Good shot!
오, good shot!
이야.
나 이제 멘탈 나가겠다.
뭐야?
천천히 쳐, 편하게.
큰일 났다.
어, 너무 nice.
어.
꼭 저번 라운드 때도 그러더니 얘 앞에서 둘이 잘 쳐였고.
어.
그러니까 얘가 힘이 더 들어. 제일 구력도 짧은 애인데.
아니 언니가 먼저 치래 항상.
항상 네가 먼저 쳐, 쌤이야. 그게 좋아.
아, 그래야겠다.
어.
힘 빼고 화이팅!
그래야겠다.
Not bad, not bad.
야, 오늘 거 중에 제일 잘 갔어.
좌측 밑에 깔렸어.
아 오늘 드라이버 손맛이 좋네요.
어, 그니까.
저도요.
어.
화이팅.
아니, 다음부터는 제가 먼저 1번으로 칠게요. 못
네.
그래.
쳐야지, 뒤에 다.
아 그런 느낌으로?
같이 죽자.
다 같이 죽어,
같이 죽자.
아 나쁜 언니.
그냥.
오케이 오케이. 화이팅!
외로운 쌤이. 천천히 쳐.
언니가 요새 열심히 드라이버를 열심히 하는 것 같아. 잘하고 있는 것 같아. 잘했어. 응. 어, 뭐야.
Topping, topping.
좋았는데 아 탑핑.
음. 가자.
1위야. 1위야. 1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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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위야.
아, 뛰어?
바위보다 어, 한 10m 더 가네.
볼 170m 끌어가실게요. 170m.
170이야?
네. 앞에 흰 색깔 볼은 150m 끌어가실게요.
어, 같은 공이야?
제 거는 아직 안 보이죠?
네, 고객 건 아직.
아, 저기 옆에 있네, 두 개.
아, 두 개 있네. 어.
어, 고객 두 분 다 170.
이랑 이거랑 똑같다, 얘.
네.
네, 170 보실게요.
아싸, 병고도 잘라!
170.
아우, 자존심 상해.
정말. 열심히 치세요.
네.
170. 170.
한, 야, 170이라고 지금 네 번 얘기했어, 네 번. 들어!
어떤 거 드릴까요?
한 번 더 대화하고 싶나 보지. 세계 해봐.
감사하네, 캐디님. 야, 캐디님 서비스 오늘 짱이다, 야. 나 같으면, 아, 진상들 이랬을 텐데.
와, 둘이 똑같아, 선상. 대박.
아, 자존심이 많이 상하네요, 오늘.
빨리빨리 하세요, 플레이.
그렇다면 내가 먼저 칠게.
170 아니야. 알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어머, 화내는 거야, 지금 이제? 야, 뒷땅인데 이렇게 잘 쳐, 잘 가? 이야.
핀까지 200m 넘기시면 130m 보실게요. 130.
130, 야, 끊어가야 될 것 같은데? 130이면 넘어간다고.
저요?
어. 근데 끊어가는 게 난 나을 것 같아.
난 어떻게 해?
한 40m만 치고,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그 앞에까지 치고 저기서 또 가라고?
그치. 너 그럼, 어, 빠지면 두 개 먹고 가는 거야.
그것도 나쁘지가 않아요.
저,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140이라고?
빨리, 빨리, 빨리 치시고요.
네. 넘기는데.
나 어떡하지?
끊어가, 끊어가.
끊어가.
넘기면 앞에 벙커고 그래서,
근데 여기 앞- 바로 앞인데 40?
어, 40m만 쳐.
Good shot! 이야.
어, 거의 뒤쪽 벙커.
나이스. 어. 잘 쳤어. 야, 잘 쳤다. 야, 선수 같아.
그래서 그냥 그냥 몸에 스윙을 맡겨요.
크, 뭐 좋은 말 많이 나온다. 몸의 스윙을 맡긴다. 뭐. 어? 와. 몸의 스윙을 맡겨.
그럼 데려갈게요.
네.
그럼 여기서 어떻게 걸어가?
보통은 치고 오세요. 이러고.
아니 무슨 여기서 어떻게 걸어가?
두 발로.
걸어오세요.
좋아. 그렇지.
하나. 잘 받았다.
Good shot.
되겠다.
와.
크다.
아, 딱 좋아.
아 좋다 좋다 좋다.
감사합니다.
야, 방법은 내가 알려줬어. 야, 40m 끊어가라고 내가 말했는데.
언제 언제 살 거예요?
쟤는 정말, 야, 이게 잘생기고 볼 일이야? 야, 진짜 너무하네. 아니, 방금 제가 40m 끊어가고 올리라고 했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해서 잘 맞았어요. 근데 캐디님한테 고맙대요. 이게 뭐야? 코스 매니지먼트 내가 있는데, 이게 뭡니까, 이게? 야, 잘생기고 볼 일인가 봐요. 아. 어, 아유, 나, 나도 안 올라갔네, 나는. 저기, 죄송한데요. 빨리 가서 마크 한번 해주세요. 저 마크하고 좀 비켜주실래요?
언니 조심해요.
아, 뒷땅 났어. 어?
나 쓰리온했어.
Three on?
드라이버 유치.
제가 저렇게 자꾸 속이더라고. 두 개를 속이네. 와, 한 개도 아니고. 쟤네 스코어를 못 세. <laughs> 캐니 고생이 많네요.
아, 아닙니다.
치기 바빠가지고요.
캐니 그 얘네들도 세주지만 요 해봉이를 잘 세주세요.
네.
<laughs> 맞아요 맞아요.
네 번, 네 번.
언니 졌네.
어? 지금 두 번이나 속인 것 같던데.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나이스 중앙.
제가 넣겠습니다.
어, 아닙니다.
가십시오.
저렇게, 저렇게.
남자는 드라이버지.
어, 오늘 재밌게 나오겠네 오빠?
그걸 모르겠어. 근데 약간 <clears throat> 해봉이가 한 말 되게 와닿았어.
뭐?
다이가 캐디님한테 얘기할 때는 캐디님 이거요 이거요 아하하하 이런데 해봉이 해봉이한테는 저기 뒤에 벙커 저기 뒤에 벙커에 있었잖아.
어 진짜 말투가 있잖아.
아 진짜?
어
피디님 그렇게 사람 차별하면 어떡해요?
아니 다이가 그랬다고 캐디님은 다 잘하셔.
내가 그랬다고.
캐디님 잘못이 없어.
말투가.
언니! 뒤에 벙커! 저기 있었어!
아니, 아니, 오빠.
어?
생각을 해봐. 자꾸 사기를 치잖아.
아, 그래서?
그래, 안 그래?
잘했어.
어?
잘했어. 사기치면 혼나야지.
아니, 그러니까 내가 자꾸.
근데 내 생각에는 캐디님이 사기쳤어도 그렇게 얘기 안 할 것 같아. 그렇지. 딱 그렇게만 쳐. 으쌰. 좋아.
아, 잘 맞았다. 나이스.
예, 예. 자, 지금 좀, 좀 늦었으니까 빠르게 퇴장하실게요. <laughs> 그래, 약간 힘만 빠지면 돼. 와.
잘 간다.
너 설마 이거 공해봉이라고 생각하고 친 거 아니지?
뭐 이건 줄 알려고 그래.
저희 잘 치네.
아니 너무 다들 드라이브 잘 치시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저희 이번 홀 조금만 서두를게요.
힘들어하게 그러세요.
구찌죠? <laughs> 구찌죠?
구찌를 주고 그러세요, 진짜.
와.
어, 소리 진짜 대박이었다.
근데 아, 왜 우측으로 밀린 것 같아.
방향이
근데 이-
괜찮아요? 언니, 이제 방향 치?
방향신 해봉.
조심하세요, 형님.
아 근데 해봉이가 거리가 엄청 늘었네 갑자기.
아니 아침에
어, 엄청 늘었네.
왠 줄 알아?
모르지?
연습하고 왔거든.
아니 연습한다고 해서 느는 게 아니야.
아니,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응.
언니가 그때
내기?
응. 응.
골반 치는 거 더 틀으라고 그랬잖아.
어, 골반을 타니까 어.
계속 그것만 연습하고 있거든. 그러니까 그게 더 잘 맞으니까 항상 그거만 생각하면서 하니까 늦는 거야.
아, 난 아예 골반에 안 돌아가고.
골반 때문에 10m가 더 늘더라.
그린에 있는 것 같은데.
사람들이요?
한 명 있는 것 같아.
어.
아, 이제 올라갔네. 딱 괜찮아요, 지금. 빨개.
아 그래요? 딱 세컨에 서 있으면 더 괜찮은데 그죠?
<laughs> 그럼 베스트죠.
그럼 나이스 타이밍.
네.
뒷팀이 안 왔어 근데?
D팀은 중요하지 않아.
음, 그렇죠.
어, 쟤네가 중요한 거야.
앞팀.
우리 쟤네만 쫓아가면 돼.
다시 할게요. 다시 할게요.
아우! 안 아파? 안 아파? 오늘 세, 세미가 되게 외롭게 다니네.
세미 언니한테는 캐릭터 있잖아요.
그러네. 다이랑 싸우고 있는 거야, 지금. 쟤네는 타당 천, 그 홀당 천 원이 아니라, 나이스! 캐디 오빠 관심 끌기.
어, 캐디님 감사합니다.
<laughs> 야, 세,
음성밖에 안 들려요?
잘 치면 캐디 타, 못 치면 너 타.
못 치면 내 탓. 어, 나 나갔네? 아, 진짜. 어, 나이스 터치.
나이스.
오케이. 아, 왼쪽 봐야 돼. 오케이.
어 뭐야?
야, 까비.
아 아깝다 이거 진짜.
마지막 홀인가? 아니 끝났어요?
아니요 두 개 더 남았어요. 두 개 더 남았어요.
어? 내가 보기에 캐디님이 홀을 여러 개 주시는 것 같은데. <laughs> 홀을 늘려주신 것 같은데, 서비스?
그러니까 오늘 시간 너무 안 가니까 좋다.
그러니까.
아, 계속 하고 싶네.
아, 아직 두 개나 남았다고요?
네, 두 개 더 남았어요.
아, 이제 동굴 지나간다.
파3네, 이제.
꽉 잡으세요.
파3야?
아, 캐디 판이네. 아, 근데 아까 우리 왜 만 원씩 안 묻었어?
다 내야 되니까. 그것만 기억하고 마무리하면 되지.
아, 일단, 아, 오케이, 오케이.
어쨌거나 파3 했을 때 우리
다
전반 끝나고
다,
거기 있으니까.
걷어.
다, 다 못했잖아요.
다
아니 다.
못 올렸잖아요.
못했어. 아니야, 난 올렸어.
언니 빼고, 아유, 언니.
언니라니, 얘가 진짜.
오빠!
잘생겨야 오빠고 못생기면 언니야?
아니, 아, 왜 그렇게 판단을 하는 거야?
아, 오빠 올렸는데 못 올렸지.
스스로 찔려서. 어.
응.
올렸지.
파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올리, 무조건 올리는 거 먼저
파3.
갈게요. 조금만 있다가 플레이할게요.
네.